존경하는 아틀란타 한인 동포 여러분, 특히 우리 오늘 그 취재를 오신 아틀란타 한인 언론사 취재진 여러분께 한인 사회 발전을 위해 신속한 취재 보도와 유익한 정보 제공을 위해 분투하시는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함께 경의를 표합니다. 올해는 미주 한인 이민 121주년과 한미동맹 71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아태 지역의 점증하는 국제적 군비 경쟁과 경제 전쟁 분위기의 고조로 한미 간의 전략적 경제 동맹 강화의 필요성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2012년 한미 FTA, 즉 자유무역협정 발효 이후 한미 간의 경제 교류는 더욱 확대되어 현재 한국은 미국의 세계 제6위 교역 대상국이 되었으며 대미 투자의 확대로 2021년 1월 이후 총 투자액은 556억 달러에 이르는데 이는 아시아 태평양 기업들의 민간 투자 총액의 4분의 1을 차지하는 규모입니다. 이러한 양질의 대미 투자는 미국의 고용 창출로 이어져 2023년 3월 기준 미국 내 한국 기업의 고용 인원은 17만 7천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 기업의 미국 진출 확대에 발맞추어 업무의 능률 향상과 경쟁력 제고를 위해 미국 내에서 보충하기 힘든 전문직 한국인의 고용도 필수적인데 현재 H-1B 전문비자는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1년에 8만 5천 개, 이 중 2만 개는 석사 이상 학위 소유자에게 할당, 그리고 제한되어 있는 상황에서 매년 중국과 인도계 사람들이 약 65%를 신청하여 쿼터가 쉽게 고갈되어 한국인이 혜택을 받기가 극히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한국인 전용 E-4 전문직 취업비자 법안 Partner with Korea Act의 미국 의회 통과가 필요성이 더욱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연간 15,000개 한국인 전용 전문직 취업비자를 신설하는 이 Partner with Korea Act가 통과될 경우 전문직에 종사하는 학위 이상 학사 학위 이상 소지 한국인은 세계 여러 국적자를 대상으로 하는 H비자의 쿼터에 상관없이 미국 내 취업이 가능해집니다. 특히 이 E-4 비자는 기존 H-1B 대비 여러 가지 장점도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다른 나라 사람들과 경쟁할 필요가 없고 배우자의 미국 내 취업과 조건이 충족되는 약 2년씩 무제한 연장이 가능합니다. E-4 비자 법안 제정은 한국인 전문직의 미국 진출과 미국 진출 한국계 기업과 미주 한인 사업체의 부족한 인력 보충에 당연히 도움이 되는 일이지만 아이러니하게도 15,000개의 미국 내 일자리를 잠식하는 걸로 잘못 이해하고 있는 대다수의 미국 내 일반 노동계가 최대 수혜자가 될 것입니다. 이는 외국의 전문 인력이 미국 내 현존 노동 인력을 대체하는 것이 아닌 현지 충원이 어려운 전문 인력으로서 이들의 유입이 미국 기업의 생산성 증대와 업무 확장으로 이어져 실제로는 미국 내 고용 창출에 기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많은 기업들이 전문 인력의 부족으로 업무의 효율적 운영과 사업 확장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미 기업의 권익을 대변하는 US Chamber를 중심으로 미 경제계에서도 미 정부와 의회를 상대로 외국 전문 인력 취업 비자의 확대를 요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필수 인력 부족으로 생산성이 저하되면 경쟁국에 그만큼의 몫을 내어주게 되어 고용 인력 축소로 이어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E-4 취업 비자는 미국과 FTA를 체결한 호주, 싱가포르, 칠레, 멕시코, 캐나다 등 국가에는 허가를 해주었으나 2012년 한미 FTA 체결 시 한국인의 E-4 취업 비자권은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이때 포함되지 못한 한국의 몫을 얻어내기 위해 2013년 총 6회에 걸쳐 Partner with Korea Act가 미 의회의 연방 의회에 상정되었으나 불행하게 아직까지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최초로 동법안이 제출되었던 114차 의회에서는 총 111명의 미 연방 하원의 의원이 법안에 서명을 했으나 가장 최근인 제118차 의회 작년 4월 25일에 있었던 의회에서 법안 지지자가 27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런 참담한 결과는 우리 미주 한인사회의 정치 무관심의 척도를 반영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4명의 연방 하원 의원과 수십 명의 선출직 공무원을 배출한 저력을 갖고 있는 250만 우리 미주 한인사회가 힘을 합하면 능히 이 법안을 통과시키게 할 수 있습니다. 이에 각 지역 한인단체를 중심으로 해당 지역 연방 상 하원 의원들을 각계 전투식으로 접촉하여 Partner with Korea Act를 지지를 얻어내어 동법안이 빠른 시일 내에 미 의회를 통과될 수 있는 방안을 찾기 위해 현재 서명운동을 전개하게 되었습니다. 이 운동의 성공 여부는 법안 통과의 열쇠를 거머쥐고 있는 미 연방 상하원 의원들을 어떻게 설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현재 파악하고 있는 두드러진 문제점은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동법안이 통과되면 15,000개의 미국 일자리가 사라진다라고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둘째, 다민족 국가인 미국의 특성상 의원들이 비한국계 유권자들의 반응에 예민할 수 있기 때문에 주저하고 있습니다. 셋째, 최초에는 111명의 미 하원 의원들이 공동 발의에 참여했으나 미국 내 한국계 유권자들조차 아무 반응이 없어 동력이 급격히 상실되었습니다. 우리 추진위원회에서 고려해 볼 만한 방안은 첫째, 미 전역의 한인 단체들과 연대하여 범동포 차원의 법안 통과 추진위원회 결성. 둘째, 세부 전략 수립, 미 연방 의원 설득 방법 등을 포함한. 셋째, 홍보 활동 확대. 넷째, 추진기금 모금. 다섯 번째, 미 정계와 정부를 상대로 한 로비. 여섯 번째, 미국 주류 경제 및 로비 단체와 협력. 일곱째, 구인난을 겪고 있는 미국 기업, 미국 진출 한국 기업 및 한인 동포 기업 등에 접촉하여 동의를 얻어내고 또 지원을 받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미주 한인상공회의소 총연합회에서는 Partner with Korea E-4 취업 비자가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와 그 다음에 우리 각 지역 챕터를 통한 각 지역에서 연방 상하원 의원들을 설득하여 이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력을 하고 추진을 해나가겠습니다. 동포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도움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지난 3월 3일 날 출국해서 이제 3월 27일 날 입국을 했는데요. 미국으로 이제 돌아왔는데, 제가 우리 이제 미주 한인 상공회의소 총연합회에서 저를 비롯한 한 8명이 이제 한국에 가서 이제 지자체, 경제단체, 그 다음에 정부기관 저희가 이제 방문을 했습니다. 그 목적은 2023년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가 이제 대회 최초로 미국에서 개최된 후 역대 최고의 상담 건수와 계약 체결을 기록하고 개최지였던 오렌지 카운티는 물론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및 남가주 지역, 그리고 미주 한인상공회의소 총연합회 네트워크를 통해 지속적인 상담과 계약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석했던 한국 기업들과 로컬 동포 기업들의 콜라보를 통한 동반 성장, 현지에서 한국 기업들과 한인 경제단체들의 위상이 높아짐은 물론 직업 창출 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미주 한인 상공회의소 총연합회는 대미 수출과 진출을 목적으로 하는 한국의 우수 기업들, 미 전역으로 사업 확대를 원하는 동포 기업들, 한국 기업들과 손잡고 사업의 확장을 원하는 미 주류 기업들과의 만남의 장을 만들어 실질적인 성과들이 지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우리 미주 총연산하 글로벌 사업본부의 사업의 하나로 미주 한인 비즈니스 대회, 영어로는 World Korean Business Convention USA를 격년제로 개최하기로 계획을 하고, 이를 한국의 정부기관, 지자체, 경제단체 등에 홍보하고 협력을 요청하러 제가 한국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3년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에 참가했던 정부기관, 지자체, 경제단체에 감사패를 전달하고 또 다음 대회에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렸습니다.
그 방문 기관 및 단체는 저희가 그 보내드린 이 자료대로 저희가 한 40군데에서 한 50군데 정도 이제 지방정부, 그 다음에 경제단체, 그리고 이제 기업들을 저희가 방문했던 것 같습니다. 뭐 특히 뭐 대표적인 쪽으로는 인천시장님, 인천시하고 좀 면담했었고요. 그 다음에 중소기업 중앙회, 그리고 코추라, 그리고 이제 경상북도 도청, 그 다음에 재외동포청, 그 다음에 매경 그 미디어 그룹, 그리고 소상공인 시장 그 진흥공단, 그 다음에 세계 한인상공인 총연합회, 부산경제진흥원, 경남도청, 전라북도, 이제 전라북도가 전라북도 특별 그 자치도가 됐더라고요. 전라북도 전북 그 특별 자치도청 그 방문했고요. 천안시장님하고 그다음에 충남 북부 상공회의소, 그다음에 전라남도청, 제주도청, 그다음에 AT센터 등을 방문을 했습니다. 뭐 무엇보다 좀 고무적인 게 이번에 방문한 기업이 이제 저희 우리 미주 한인 상공회의소 이제 총연합회가 주최한 작년 그 10월에 오렌지 카운티에 있었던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이제 결과에 굉장히 이제 고무를 됐고, 고무가 돼가지고 이제 적극적 뭐 90% 이상이 이제 작년 이상으로 이제 적극적인 그 참여를 약속을 하셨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저희가 이름이 좀 바뀌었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계획한 건 이제 K 글로벌 엑스포로 저를 했었는데 이제 그 재외 동포청 그 이기철 그 청장님하고 이제 면담을 통해 가지고 이제 재외 동포청에서 이제 동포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제 한국에 있는 우수 기업의 이제 해외 진출을 돕는 게 이제 그 재외 동포청의 이제 주요 이제 정책 사업이기 때문에 이제 이 미국에서 다시 그 열리는 그 대회는 이제 동포청하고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 뭐야 그 방안을 만들어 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이제 이름을 미주 한인 비즈니스 대회, 그리고 이제 영어로는 World Korean Business Convention USA로 해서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작년에 열렸던 대회 이제 연속성을 가지고 또 그 대한민국 이제 국가 단체하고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대회로 이제 저희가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번에 이제 한국 방문을 통해서 이제 저희 기업 전시 이제 참여는 뭐 충분히 그 정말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5월 17일 저희가 이제 여기 아틀란타에서 발대식을 시작으로 해서 World Korean Business Convention 그 USA 그 대회가 내년 4월 17일부터 19일까지 잘 치러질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그 발대식에는 이기철 재외 동포청장님을 비롯한 가능하면 그 유정복 인천시장님, 그리고 제가 뭐 지금 뭐 총선 이제 뭐 총선 그 4월 10일 그 총선이 있으니까 제가 뭐 이름은 정말 제가 정말 그 성함은 내가 거명하기 좀 곤란하지만 그 한국의 이제 그 국회의원들도 여러 분을 그 초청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 미국에서는 우리 그 조지아주에서 열리니까 이제 우리 그 브라이언 캠프 그 주지사님을 비롯한 국무장관, 법무장관, 그다음에 보훈장관, 그리고 주 방위사령관, 그리고 또 기내 commissioner, 그다음에 존 오소프 상원의원, 그리고 여러 정치인들, 또 정부 관계자들 또 초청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뭐 지원도 약속을 좀 받고 또 이제 이런 대회가 있다는 걸 이제 홍보하면서 대회가 잘 치러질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준비를 해 나가겠습니다. 또 혹시 뭐 질문 있으시면.
E-4 비자는 상공회의소만 하십니까? 아니면 우리 한인 단체들하고 하십니까?
예, 저희는 이제 그 E-4 비자는 우리 이제 한국 기업, 그다음에 우리 동포 기업 또 모두에게 정말 그 필요한 법안이기 때문에 미주 한인상공회의소 총연합회뿐만 아니라 뭐 우리 미국에 있는 모든 정말 그 단체, 한인회, 뭐 우리 동포들이 다 달라들어서 정말 통과되도록 도와야 되고 또 필요하면 한국 정부에서도 이 법안이 가결될 수 있도록 그 지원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2의 한상대회 내년에 하시는 거 그거가 지금 대충 어떻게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 좀 얘기 좀 해줄 수 있어요?
예. 지금 제가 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미주 이제 한인상공회의소 그 총연합회 이제 총연 산하에 이제 글로벌 사업본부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조직위원회 지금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지금 컨벤션 그 게스트하우스 그 디스트릭 그 이제 컨벤션 센터 지금 계약 그 최종 그 변호사 리뷰 들어갔고요. 거의 이제 저희가 처음에 이제 날짜는 좀 이제 확정이 됐고, 이제 계약에 뭐 좀 세세한 그 세부 사항 때문에 뭐 좀 불리한 뭐 조항이 있어가지고 이제 지금 조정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 이제 계약은 곧 좀 성사가 되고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해야 됩니다.
뭐 부스 같은 것도 대충.
지금 저희가 이제 게스트하우스 이제 그 전체를 다 빌렸거든요. 한 13만 9천 이제 스퀘어 피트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부스는 지금 뭐 10 by 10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450개 정도 이제 설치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이제 뭐 파빌리온 만들고 뭐 그렇게 하면 한 400개 정도 이제 부스가 될 것 같고요. 이제 한국 기업들 300개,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그 현지 기업, 동포 기업 해가지고 저 한 100개 정도. 그리고 이번에 또 이제 좀 특이한 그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었는데, 저희가 이제 작년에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에서 이제 호평을 받았던 BC Investor Forum하고 그다음에 스타트업 피칭은 계속 진행할 거고요. 이번에 또 특히 저희가 이제 B2G, 그러니까 이제 business to 이제 government 해가지고 이제 한국의 이제 미국 연방의 이제 조달청, 그다음에 관세청, 그리고 뭐 특허청, 뭐 또 상무부, 수출입협회 뭐 이런 분들 그 저 부스 만들어 가지고, 그리고 또 SBDC 뭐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그 부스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한국 기업들이 이제 뭐 들어올 때 뭐 여러 가지 뭐 문제점이라든가 뭐 direction 같은 거를 좀 줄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소 이제 10개 주 이상의 그 경제개발국 그 이제 담당자들이 오셔가지고 자기 주에 있는 뭐 최하 3년에서 5년 뭐 개발 계획, 그 다음에 또 한국 뭐 기업 저 뭐 외국 기업 그 투자 유치 계획 같은 거 좀 발표하시고, 그 다음에 또 각 그 지방 정부에서도 이제 조달 사업이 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 저 뭐야 그 우리 한국에 있는 그 기업들이 또 이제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상담할 수 있도록 그런 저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이번에 그 한국 가서 이제 그 인터배터리 그 쇼가 마침 그 3월 6일부터 8일까지 있어 가지고요. 이제 제가 미국에서 한 10개 주, 그다음에 뭐 캐나다 온타리오까지 해가지고 12개 주 정도에서 한국어 대표부가 이제 부스를 해가지고 이제 그 홍보하러 왔더라고요. 이제 그 다 만나고 그다음에 저희가 World Korean Business Convention, 그러니까 WKBC 그 USA 대해 이제 설명을 하고 또 이제 참가를 뭐 부탁드렸더니 뭐 흔쾌히 거의 만난 분들 뭐 모두 그 참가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받았고요. 그래서 이제 뭐 굉장히 고무적으로 잘 그 진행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할 수 있는 그 특별한 이제 프로그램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잘 그 진행을 좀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안 그래도 그 월드 옥타 지금 회장으로 계시는 그 박정범 회장님하고 제가 만났거든요. 여기 뭐 사진도 지금 뭐 있을 것 같은데 만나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최종적으로 좀 합의를 한 게 지금 이제 월드 옥타에서 세계 그 경제인 대회 및 박람회 이제 오스트리아 빈에서 10월 29일부터 11월 1일까지 지금 행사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이제 저희 미주총연에서 이제 적극적으로 협력을 하고 또 이제 참여를 하고 또 이제 월드 옥타에서 우리 WKBC USA 대회에 또 적극적으로 이제 참여를 해주시고 이번에 또 참가 기업 그 리스트 저희한테 그 공유하기로 했고 또 이제 저희는 작년에 그 WKBC 그 올해 애나하임 21자 한인 비즈니스 대회 이제 기업 리스트 저 그 제공하고 이제 서로 그 협업하기로 저 이해가 잘 됐습니다. 사진 좀 한번 봐주실래요? 박정범 회장님하고 만난 거. 뭐 한국에서 일정이 워낙 바쁘다 보니까 뭐 저녁 한 9시쯤 만났는데 박정범 회장님도 미팅 7개 하고 이제 8번째 미팅이라고 그러고 저도 뭐 5번째 미팅 그 둘이서 인터컨티넨탈 예, 여기 있네. 예. 또 다음 사진 한번. 그 코엑스 인터컨티넨탈 호텔 그 30층 그 라운지에서 잠깐 만나가지고 뭐 1시간 정도 저희가 이야기를 하고 이제 합의를 했습니다.
이번에 한국 방문해서 정말 여러 일을 하셨는데 반복되는 얘기지만 한 두 가지 정도만 가장 큰 성과 좀 정리 좀 해주실까요?
예, 지금 이제 제가 이제 한국 방문해서 이제 다시 한번 느낀 거는 아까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작년에 이제 도와주신 우리 지자체 이제 정부 관계자들 그리고 또 뭐 경제단체 분들 만나가지고 이제 작년에 그 참가해 주시고 이제 도와주셔서 감사하다는 이제 감사패를 이제 그 전달했고 한 40개 정도 저희가 이번에 이제 전달을 했습니다. 전달을 했고 또 이제 고무적인 게 이제 그 작년에 이제 그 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제 믿고 이제 오실 수 있겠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내년 대회가 이제 작년에는 이제 550개 기업이 이제 참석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그 스페이스 문제로 이제 한 300개 기업을 지금 이제 초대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미국에 이제 진출할 수 있는 이제 확실한 기업들을 좀 선별해 가지고 이제 또 이제 그 미국에 있는 저 뭐야 그 이제 바이어들, 저희가 저 뭐야 그 한국 오는 기업들하고 이제 바로 저 뭐야 좀 될 수 있으면 그 매칭할 수 있도록 이제 그런 준비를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번에 한국 이제 방문하면서 이제 지자체라든가 경제단체에서 이제 작년 뭐 규모 이상으로 정말 그 참여를 하시겠다는 약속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그 자신감이 생겼고요. 또 이제 질문 내용이 한국 방문의 좀 성과는 좀 저희는 일단 이제 저희가 이제 굉장히 그 저 뭐야 고무적으로 이제 그 호응을 해주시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자신감도 생기고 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